안녕하십니까. 터널 영상 스캔 외관조사 빅아이 시스템 발표를 맡은 아워브레인 이영우 실장입니다. 저희 아워브레인은 천구백구십이 년 구조물 안전진단이라는 사업 분야를 국내 최초로 도입을 하였고, 그 이후로 근 삼십여 년간 이 한 분야에서 업무를 수행하고 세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랜 동안 한 업무, 한 분야에서 업무를 수행하다 보니 어떻게 하면 보다 안전한 방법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보다 효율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을까 하는 방법을 찾게 되었습니다. 특히 터널 시설물에 대해서는 그 세 가지 큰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조사 환경입니다. 폐쇄적이고 명확한 시야 확보가 어려운 그 터널 내부의 작업 환경 내에서 저희 조사 기술인들의 그 안전사고의 위험성이 크고 또한 이에 대한 스트레스 문제가 있었고 터널 내부 오염 물질에 의한 건강 문제도 있었습니다. 또 두 번째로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교통 통제에 따른 터널 이용자들의 교통사고의 위험성이 증가하고 통제에 의한 교통 정체로 인한 불편, 그리고 이에 대한 민원, 또한 보이지 않는 사회적인, 어, 비용 증가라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장 조사가 조사 기술인들의 그 육안 조사에 의한 수기 기록 방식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 그 이에 따른 뭐 오류라든가 아니면 손, 터널 손상 정보에 대한 누락 등의 가능성이 항상 상존, 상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는 최근 들어서 연장이 긴 장대 터널들이 점차 늘어나면서 더욱 크게 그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이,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터널 그 외관 조사를 하면서 발생되는 문제점을 최소화시키는 방향으로 그 방향을 잡았습니다. 기존의 손상 조사를 하면서 손상에 대한 부분 사진 촬영을 하던 것을 터널 입구부터 출구부까지 전체 단면에 대한 사진 촬영을 하고 촬영된 이미지 내에서 손상 조사를 하는 방식을 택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미지 및 이미지에서 나오는 정보를 체계적으로, 어, 관리하고 또한 그 외관 조사물의 결, 그 정확성을 좀 향상시킬 수 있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터널 전체 단면 사진 촬영하는 방식이 이미 극소수의 현장에서 지-, 디지털 카메라라든가 아니면 디지털 동영상 카메라를 이용한 방식들이 적용된 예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방식들은 그 터널 내부 조사 시간을, 어, 줄여주는 효과는 있었지만 궁극적으로 교통통제 같은 문제점을 해결하는, 해결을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일반 디지털 카메라나 동영상 카메라가 아닌 공장 자동화 설비에 사용되던 라인 스캔 카메라를 적용을 하였습니다. 고정된 그 터널 시설물을 촬영을 하기 위해서 저희는 라인 스캔 카메라를 차량에 장착을 하여서 그 고속으로 주행하는 방식으로 택하였습니다.
그럼 빅아이 시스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교통 흐름에 따라서 그, 그 고속으로 주행을 하면서 라인 스캔 카메라를 이용하여 터널 이미지를 단면을 촬영하고 촬영된 이미지 내에서 그 터널의 손상을 분석하고 추출하는 그러한 시스템입니다. 기존의 터널 외관 조사는 그 보시는 것처럼 차로를 반드시 차단을 하고 고소작업 차량을 이용하여 육안 검사, 육안 조사에 의한 방식을 택하였고, 여기서 수기로 메모된 것을 사무실에 들어와서 정리하여 도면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장비는 현장을 영상 촬영하는 걸로 현장 조사를 마치고 그 나머지 이미지 작성부터는 사무실에서 내업을, 내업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빅아이 시스템을 사용했을 때 장점을 보면 가장 큰 게 신속성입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각 차로별로 주행을 하면서 그 영상 스캔 이미지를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차로별로 하는 이유는 촬영 시에 나오는 조명에 의해서 주, 터널 이용자들의 그 시야에 방해를 주지 않고 또한 대형 트럭이나 버스 등에 의해서 저희가 촬영이 방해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차로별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뢰성입니다. 이 촬영된 이미지에서 이렇게 <clears throat> 그 저희가 그, 그 균열 등 손상, 손상을 취득하기 때문에 그 표시를 하면 자동으로 저희가 그 손상에 대한 정보를 저희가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균열의 폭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균열 분석 알고리즘을 적용하여 사용하고 있는데 아직 이것을 전체적으로까지 적용하기에는 아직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 그 균열의 위치라든가 어, 길이, 이, 그 다음에 면적, 모양 이런 정보들은 저희들이 자동으로 저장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정확성입니다. 이렇게 저희가 최종적으로 그 균열이나, 균열이나 손상들에 대해서 표시가 된 그 망도가 작성이 되면 그 외관 망도로 넘어가기 위한 그 정보들이 자동으로 캐드로 저희들이 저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기존에 수기로 했을 때 그 오류가 나던 부분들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그 물량 산출도 자동으로 엑셀 파일로 저희들이 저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외관 망도 작성이나 물량 산출에 들어가는 그, 그래서 발생할 수 있었던 오류를 많이 저희들이 줄였고 또한 시간 또한 많이 단축을 하였습니다. 또 부가적으로 저희들이 얻을 수 있는 게 이미지를 터널 전체에 대해서 촬영을 하기 때문에 터널 내부에 있는 각종 그 기계 설비라든가 전기 설비에 대한 상태 또한 임, 그 이미지 내에서 파악이 가능합니다. 이것이 저희가 이제 최종적으로 제출하는 성과물에 나오는 일종의 이미지 외관망도라고 저희가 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터널 각 span별로 그 이미지, 이 이미지 내에 저희들이 손상 정보를 저렇게 그 표출을 하여서 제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 손상 정보가 표출되기 전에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확대를 하면 그 확대낸 나, 그 확대한 화면에서 저희들가 저렇게 이제 터널 내의 손상을 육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결과물하고 그 결과물이 나오기 전에 이미지하고 비교를 해 보게 되면 사무실에서도 터널 관리하시는 분들이 정확한 터-, 뭐 균열의 모양이라든가 위치 또 정보에 대해서, 어, 확인을 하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기존의 그 외관망들을 보면은 물론 신뢰할 만한 회사들에서 신뢰할 만한 정보를 가지고 작성을 한 거지만 그 실제로 이러한 그 손상들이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터널 내부에서 확인을 해야 됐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다시 뭐 차단을 한다든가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있지만 이렇게 사무실 내에서 그, 그 관리하시는 분들의 컴퓨터를 통해서 손상 같은 것들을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객관화된 자료는 아니지만 저희가 그 삼십 년 동안 이 업무를 진행해 오면서 기존 방식대로 저희들이 해오다가 이 빅아이라는 그 저희 설비를 저희가 여기에 적용을 했을 때 저희가 얻을 수 있는 그 비교표였습니다. 실질적으로 빅아이를 투입을 했을 때, 어, 교통 차단이라든가 터널 내부에서 실제적으로 하는 그 현장 조사, 어, 어, 일수가 많이 줄어들고 그로 인해서 저희들은 뭐 효율적으로 업무를 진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어, 마지막으로 그 저희가 그동안 터널 영상 스캔 장비를 그 적용한 현장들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대부분이 서울 근교 대도시 이 주변에 그 민자 고속도로들입니다. 그리고 저 민자 고속도로의 특징은 광폭터널, 요즘 들어서 삼 차로, 사 차로 이상의 고속도로들이 개통이 되면서 광폭터널들이 많이 생기는데 거기에 저희들이 이걸 많이 적용을 했고요. 그, 그렇게 된 이유는 아무래도 관리하시는 분들이 광폭터널이고 교통량이 많을수록 교통 통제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부담감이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